린바보.
예?
나무 있어요?
무슨 나무?
아무거나.
이거 아까 많이 캤어 나. 이거.
오, 조금만 줘도 돼. 오! 50개나 준다고?
나 아까 50개 캤어. 나중에 더 캐면 돼.
나 이거 써도 되는 거야?
어.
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여기 빗소리가 왜 이렇게 크다?
살짝 커요. 그리고 낚시하니까 잘 잡히던데요, 확실히?
낚시하니까 잘 잡혀요?
뭔가 그랬어요.
낚시! 린님 직업 뭐예요? 아, 지금 낚시해야 되는데 그러고 보니까 네.
저요? 아, 얼마 있으세요?
저 빵원이요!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어?
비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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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밀. 예.
린님
네?
사랑해요.
아, me too.
다음에 이따 다시 봅시다.
좋아요. 집 잘 구하세요.
고마워요. 이거 꼭 갚을게!
화이팅! 여러분도 제가 언제 에? 이렇게 은혜를 베풀 날이 오겠어요. 제가 히나 선배한테 도움받는 게 얼만데, 맞죠?
잠깐만. 린씨 스펠링 린. 이거 아닌가?
설마 제 스펠링 몰라요?
어?
뭐 하는데요?
볼륨 좀.
아, 그거 쿠모린, 쿠모린.
아, 콧머리.
쿠모린, 어.
내 물고기!
저,
내 물고기!
무슨 물고기?
제 물고기!
무슨 물고기?
내 엄청 큰 물고기!
나나 싱싱 미역이구나.
어, 쿠모린 집이다. 그럼 그냥 들어가야지.
하.
슬쩍 슬쩍 슬쩍. 어.
지금 거기가 3기생이 모여있어요.